떠나갑니까? 떠나갑니까? 나를 두고 떠나갑니까? 나를 두고 떠나갑니까? 가로등 불빛 아래 새벽차 타고 안개 낀 서해대교 바람만 불어오네. 이내 가슴을 모른 척하고
이내 가슴을 모른 척하고
영원히
영원히
보지 말자
보지 말자.
말은 말은 했지만
말은 말은 했지만
다시 오마
다시 오마
돌아보는
돌아보는
못난 이내 마음
못난 이내 마음
새벽차는
새벽차는
말없이 떠나갑니다.
말없이 떠나갑니다.
이 마음은
이 마음은
못 떠납니다.
못 떠납니다.
자, 마지막에 못 떠납니다.
못 떠납니다.
그렇죠. 그냥 못 떠납니다 아니고 못 떠납니다. 시작.
못 떠납니다.
아, 넣고 가야 돼. 그냥 가면 재미없어요. 아시겠죠? 못 떠납니. 요걸 한 세 번 해줘야 돼. 못 떠납니다. 시작.
못 떠납니다.
자, 니가 안 되면 어떻게 하세요? 못 떠납니. 몸을 좀 흔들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만 다 같이 손을 이렇게. 자, 책들 손 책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못 떠납니다. 시작. 못
떠납니다.
잘했어.